60대 이상 자주 속는 투자 함정 TOPO 당신도 예외 아닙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지갑을 지켜줍니다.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. 30년 모은 돈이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이 시작됩니다. 건강만 챙기면 되는 줄 알았죠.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당신의 노후를 노리고 있습니다. 믿었던 친구 말에 투자했다가 전화 한 통 없이 사라졌습니다. 돈 잃은 것보다 사람을 잃은 게 더 아프더군요. 1. 고수익 믿기. 월 10% 수익이요. 그런 건 꿈에서나 가능해요. 2. 지인이 추천하는 투자. 누구도 했대요는 당신을 지키지 못합니다. 3. 해외 투자 사기. 해외 계좌라며 번듯해 보여도 막상 돈 빠지면 책임질 사람 없습니다. 4. 조각 부동산. 지분은 있지만 소유권은 없을 수 있어요. 법적으로 돌려받기 어렵습니다. 무료 설명회.